어디 거기도 맨날 와서 이렇게 만 원씩 줘서 얼마나 고마워. 박수. 어디 어디. 아, 가서 이제 자꾸 올라간다. 이거 옷 가까이 가다 자꾸 고추가 보여서 죽겠다 야. <laughs> 이거 챙기냐. 어? 아, 오만 원짜리 바꿔드릴게요. 사만 원 내드리면 되겠다. 아이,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장동이. 예, 야, 어, 오만 원 갖고 와. 만 원은 내가 먹어야지. 팀 나, 팀 나온 거는 저것들하고 너나 먹을 필요가 없거든. 이건 개인 거거든. 응, 응. 오만 원을 갖고 와서 이 오래비가 나한테 꼽아야 돈이지. 그치? 응, 응, 그래.
이축 채팅이가 통통하네.
어, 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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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.
내 십팔 번 일하네 안동역을.
아이고. 아, 그래서 그럼 이따가 오빠가 한번 또 해. 내가 시켜드릴게. 참, 아니, 그 나머지 딱 줘버리고. 응? 어? 노래 한 곡에 오만 원, 두 곡에 십만 원.
군수 내일 모레 꽃감 축제하는 거기는 한국에 오천 원씩 하기로 했어.
어. 아이, 운주. 그 멍청한 새끼들이지. <laughs> 어, 뭐더라 오천 원씩 받냐. 차라리 엿 팔고 말지. <laughs> 그래요.
뭐든 이천 원, 삼천 원 받아요.
그 엿, 엿을 많이 팔아야 돼. 엿은 하나에 삼천 원 팔잖아. 뭐 원가가 삼백오십 원이 다 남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, 이것도 그냥 남는 거고. <laughs> 이야기만 다 그 분위기 좀 띄울 겸 해서, 야, 그 노래 지난 노래지만은 그, 야, 야, 내 나이가 어때서 한번 가자. 어, 괜찮죠? 이 노래는 가사가 좋아야지. 맹, 요즘에 그 뭐 케이팝인가 뭐 이런 거 뭐 랩인가 막 요즘 텔레비 맹 그런 거 하잖아. 뭐 그 노래예요 그게 뭐 나는 너를 먹고 싶은데 넌 안 주고 자꾸 저 새끼만 주고 자꾸. 이 노래는 이 트로트는 뜻이 있고 사연이 있어. 그 트로트도 누가 봐봐 여기 솔직히 말해서 안주 옆에 그 신태인, 그치? 그 가수 누구예요? 송대관 씨 아니야? 응, 응. 그 바로 옆에 그, 그 신태인에 살잖아. 송대관 씨 그 박씨가 열받아가지고 지랄하고 완전히 이제 고수를 다 잃었잖아. 노래가 안 뜨니까 그, 그 노래에 그 분위기 좋고 그거 그 분위기 좋고 좋고 준비는 되었냐 되었냐 느낌은 오냐 오냐 왜 좋은 거 씨발. 그러니까 열받게 고수 쳐자. 그거 너 북 쳐. 어, 북을 안 치면 박수를 치든가 내가 만 원씩 주지. 나 치는 거 봐가지고 줄게. 어, 그러면 같이 박수 치면서 이? 내 나이가 아 이거 머리가 난 내 스타일은 원래 이게 아니야. 이거 이게 이게 나더야. 아이고.
오, 이래야 훨 대가리가 가볍지. 씨발 저거 쓰니까 무거워 대가리 흔들지도 못하고 그냥. <laughs> 그, 그건 얼른 하라고 얼른 할게요. 그거 안주에 또 거기 꽃감축제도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여기 끝나고 가깝잖아요. 완주에도 꽃감축제 가수분도 많이 온다니까는. 어, 여기는 내일까지. 어, 어. 완주 아니야, 완주 원래. 원래 운주요, 안주요? 운주요? 언제 씨발 동네 이름을 바꿨어? <laughs> 거기도 많이 가시고, 참고로 또 우리를 보실 분들은 우리는 이제 그 계약이 영동으로 돼 있어. 어, 영동. 영동에 이제 거기에 이제 가서 저희들 또 뭐 사, 금, 토, 일, 삼 일이라고. 거기도 운주에도 금, 토, 일, 삼 일. 하루는 운주 갔다가 하루는 영동으로 오고 막 그래야. 두 군데 다 보면 되죠. 내 나이가 어때서 박수 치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차리어 첫받치고 경례.